구독과 좋아요 갑시다. 구독자 1만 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 햄릿슈입니다. 오늘은 문제 8번에 이어서 문제 9번 풀어드릴 텐데요. 문제 9번은 로컬 사용자 및 그룹을 설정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도 가끔은 이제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 푸는 방법 정도는 꼭 숙지를 하셔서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3회차 시험 이후부터 난이도가 올라간다고 했는데 이 로컬 사용자 및 그룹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올라간 정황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비슷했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문제 읽어드리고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9번 제시문제와 같이 로컬 사용자 및 그룹을 설정하시오. 네, 아래쪽에 보면은 설정할 게 되게 많죠. 사용자 계정 추가, 전체 이름, 설명, 비밀번호, 암호 변경할 수 없음, 사용기한 제한 없음, 소속 그룹, 연결 끊긴 세션 끝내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설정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흐름만 잘 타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ICQA 실습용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시켜줍니다. ICQA 실습용 에뮬레이터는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트워크관리사 탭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로컬 사용자 및 그룹이라는 에뮬레이터가 있습니다. 요거를 실행시켜 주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딱 에뮬레이터를 실행시키는 순간 사용자의 파란불이 들어와 있죠. 커서가 여기 위치가 되어 있죠. 제가 이전 문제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서가 올라가 있으면 여기에서 뭔가 설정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볼게요. 그럼 새 사용자라고 나오는데, 네, 맞아요. 여기에서 사용자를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ICQA 네트워크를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ICQA 네트워크, 네, 대소문자 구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 이름 한국정보통신자격협회 입력해 주시고 설명 네트워크관리사 2급 입력해 주시고요. 암호가 지금 ICQA pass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대소문자 구분 잘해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ICQAPass, ICQAPass. 네, 이거 Shift 눌러야 되고 두 번을 입력해야 되는 거니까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사용자가 암호를 변경할 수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잖아요. 체크가 지금 안 되잖아요. 왜 그럴까요? 요게 체크가 돼 있어서 지금 이 밑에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체크를 풀어주시면 활성화가 이제 되는데 요거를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자가 암호를 변경할 수 없음, 그리고 비밀번호 사용기한 제한 없음 체크 두 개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더 이상 설정할 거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사용자가 저희가 추가한 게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 두 가지 정도 설정을 더 해야 되는데요. 소속 그룹과 연결 끊긴 세션 끝내기, 요걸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추가한 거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가지고 속성을 들어가 주시면요.
이렇게 이제 설정할 수 있는 탭들이 많이 나오는데 소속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들어가셔가지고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찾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내리다 보면은 remote desktop users라는 게 나옵니다. 요거를 확인을 눌러가지고 추가를 이렇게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연결 끊긴 세션 끝내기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어디 있을까요? 네, 세션이라고 딱 있네요. 여기 들어가 보면 연결 끊긴 세션 끝내기라고 해서 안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를 5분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요거 말고는 더 이상 설정할 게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을 해주시고 X 버튼 눌러서 종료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9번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오히려 되게 쉬워요. 꼬아서 나오는 문제들이 이 유형에서는 보기 어렵기 때문에 어디에 뭐가 있고 찾는 것만 잘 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